만수무강 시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김선녀예요. 여러분, 치매는 단순히 기억력이 떨어지는 건망증이 아니라는 거 이제는 알고 계시죠? 치매는 뇌세포가 서서히 손상되고 죽어가면서 기억력, 언어 능력, 판단력까지 점점 사라지는 무서운 병이에요. 처음에는 어제 먹은 음식을 잊는 정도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가족도 못 알아보고 일상생활조차 혼자 하기 힘들어집니다. 특히 치매는 아직 완치약이 없는 병이기 때문에 늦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약으로도 고칠 수 없는 치매, 그렇다면 방법이 전혀 없을까요? 놀랍게도 약보다 더 강력하게 뇌를 지켜주는 비밀이 있습니다. 아까 치매는 뇌세포가 서서히 죽어가는 병이라고 말씀드렸죠. 우리의 뇌세포는 음식 속 영양소로 유지가 됩니다. 오늘은 의사들도 인정한 치매약보다 더 강력한 음식 탑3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께 간편하게 챙겨 먹을 수 있는 식단도 영상 마지막에 같이 보여드릴 테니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잘 보세요. 첫 번째는 바로 뇌의 청소부라고도 불리는 잎채소예요. 케일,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에는 엽산, 베타카로틴, 비타민 K, 루테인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뇌 속에 있는 독성 단백질인 베타 아밀로이드의 축적을 막아주고 신경세포의 노화를 늦춰준다고 해요. 미국 시카고 러시대학 연구에서는 하루에 한 컵 정도의 잎채소를 먹은 사람은 치매 발병 위험이 40% 이상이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일 밥상에 나물이나 샐러드를 챙기는 게 뇌 건강을 위한 최고의 투자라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는 바로 뇌의 연료라고도 불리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연어, 참치에는 뇌세포의 막을 튼튼하게 해주는 오메가3와 지방산 DHA, EPA가 풍부해요. 실제로 일본과 노르웨이처럼 생선을 많이 먹는 나라에서는 치매 발생률이 낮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특히 오메가3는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해요. 주 2, 3회 정도 생선을 섭취하면 치매뿐만 아니라 뇌졸중, 심장질환 예방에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치매 예방 음식 1위는 뇌세포의 방패라고도 불리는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와 딸기, 라즈베리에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과 플라보노이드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들은 마치 녹슨 철을 닦아내듯이 뇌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신경세포 사이의 연결을 튼튼하게 만들어 기억력과 집중력을 지켜주죠. 실제로 하버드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일주일에 2번 이상 베리를 먹은 여성들은 그렇지 않은 여성보다 인지 기능 저하가 무려 2년이나 늦춰졌다고 해요. 특히 블루베리는 브레인 베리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뇌 건강의 최강자로 꼽히는데요. 작은 열매 하나가 뇌 속에서 치매를 막는 미니 방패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이제 블루베리가 왜 세계적인 슈퍼푸드로 불리는지 이해되시죠? 그럼 이 음식들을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제가 알려드릴 테니 오늘부터 집에 있는 재료로 드셔보세요. 먼저 잎채소는 시금치 나물, 청경채 볶음, 시금치 달걀국, 상추쌈, 상추겉절이. 다음, 등푸른 생선은 고등어 구이, 꽁치조림, 참치 김치찌개, 고등어 된장찌개, 참치 계란전. 다음, 베리류는 블루베리 요거트, 딸기 샐러드, 블루베리 잼 토스트, 딸기 스무디. 사실 베리류는 그냥 과일로 드셔도 정말 맛있죠. 자, 그럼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음식 TOP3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3위는 뇌 독소를 제거하는 잎채소, 2위는 뇌 세포를 강화시키는 등푸른 생선, 그리고 가장 중요한 1위는 뇌세포를 보호하는 베리류. 이제 잊지 않으시겠죠? 이 세 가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약보다 더 강력하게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물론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함께 이루어져야 효과가 극대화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치매는 미리 준비하면 늦출 수 있는 병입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을 식탁에 올려두는 작은 습관이 건강한 노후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내일도 저와 함께 장수의 길을 걸어가 봐요. 감사합니다.